일단 아까는 계속 이렇게 미셨다면은 크로스 동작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아, 크로스.
아, 다리 옆으로 겹쳐서?
네.
아,
이렇게 해서
아, 근데 이게 안 될 텐데.
이게 약간 어려운데.
이게 어 이게 오른쪽 왼쪽이 힘들 텐데.
윤호부터. 윤호부터.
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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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운동신경이 좋으셔.
하면 돼요?
네.
아, 얘 되네. 얘.
하면 돼요?
네.
아, 얘 되네. 얘 딱딱. 아, 어, 딱딱. 아, 어, 어,
오.
순발력, 순발력.
아유. 오.
안 넘어지고.
얘기하다가 순간 칭찬에 약하거든요, 제가.
아, 이제부터 좀비 스케이팅을 한번 잘.
자, 조옴비.
저도 아까 피겨를 너무 좋아했거든요. 저도 하고 싶어서.
쟤는 왜 이렇게 걷니? 너는 왜 이렇게 걷니, 좀비야? 좀비야. 야, 종이 인형이 바람에 나부낀다, 야.
야, 그래 잘 탄다, 야. 야, 잘 산다.
야, 부럽다.
야, 쟤 걸어다녀.
아니, 왜 이렇게 걸어다녀?
와, 턱, 턱까지.
광희야, 아우, 잘했어. 일로 와. 어, 왜 이렇게 턱을 쳐들고 다녀?
아.
여기서 좀 더 동작을 심화시켜 볼게요. 한번
아, 그럴까요?
네.
네.
따라하실 수 있는 분들은
어, 우리가 될지 모르겠네.
오케이.
이제 아까처럼 똑같이 크로스를 해서 런지, 런지, 한 번 돌고 런지.
아, 이건. 아, 이건 못해. 아.
야, 이건 안 된다, 이건.
무슨 말씀하시는 거야, 지금?
이건, 야, 이건.
뭐야, 갑자기 무슨 상공 올라가.
와, 너무 굉장히 부드럽다. 어우.
오!
와, 너무 굉장히 부드럽다. 어우.
오! 발 꺾일 것 같아.
어, 발 부러지지, 저러다가.
야, 이거 어려울 것 같아.
야, 근데 이게 될지 모르겠다, 이게. 가다가 발을 쭉 뻗는 거예요?
로라유.
아, 뒷발을.
오. 오. 오.
로라유! 로라유!
뭐예요?
야, 이거 안 돼.
아유, 갑자기 긴장.
끝!
야, 안 돼.
아니, 왜 절을 하세요?
야. 아,
<laughs>
왜요?
여기가 너무 차가워.
왜, 아, 뭐야?
아니, 뭐 하시는 거예요?
여기 제대로 찧었어요, 지금. 뭐야?
펭수가 쫙!
선수복, 선수복.
<laughs> 펭수가 혼내줘!
선수피라고.
아, 지금 너무 차가워. 너무 아파요.
나 대신 널 보낸다.
너무 아파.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네.
에이, 형님.
런지, 런지.
페이퍼?
자, 페이퍼 황.
노란 종이죠?
어디 이렇게 억울해가지고 그렇게 계속 있어.
오!
오! 계속 있어. 계속 있어.
오!
오! 야, 슬라이드!
다시 해봐.
아니야, 근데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?
할 수 있을 것 같아.
해봐, 해봐. 할 수 있을 것 같아.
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?
넌 될 것 같아.
이거 하면 될 것 같은데?
힘들더라고.
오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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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다시 한 번, 다시 한 번.
한 번만 더!
잘한다.
한 번 더!
해봐, 해봐.
한 번 더!
해봐, 해봐. 오! 야, 좋다. 다시 한 번, 다시 한 번.
왜 그래, 왜 그래?
괜찮아? 괜찮니?
왜 그래?
야, 라미네이트.
나 안 돼, 떨어져.
아니야.
라미네이트.
안 돼요.
라미네이트. 라미네이트 괜찮아.
야,
라미네이트.
아니야.
와.
괜찮아?
야, 근데 연달아 한다.
잘한다.
어.
잘한다. 야, 이게 어렵네.